티어매트의 힘이 약화되긴 했지만 아직 위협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야. 그 차원종이 자기한테 압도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 손을 뗀 것도 어쩐지 석연치 않고. 아직은 방심하지 말자. 티어매트를 완전히 침묵시킬 방법을 찾을 때까지는.
나를 침묵시키는 건 꽤 어려울걸? 난 꽤나 수다스럽거든.
뭐지? 대책실의 모니터에 얼굴이 떠올랐어!
티어매트 타입이에요, 누나! 제가 아까 싸웠던 상대예요!
만나서 반가워, 귀여운 인간들. 지난번에 내가 준비한 쇼는 마음에 들었어? 너희들 생각보다 제법이던데? 잘만 하면 그대로 봉인석을 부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그렇게 모든 게 당신 마음대로 되진 않을 거예요!
<laughs> 너무 기어오르지 마, 인간. 너희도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진짜로 그럴 마음을 먹었다면 그때 너희들을 모조리 없애버리는 것도 가능했어.
왜 그러지 않았던 거죠?
딱히 너희와 적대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지. 군단의 다른 녀석들은 어떨지 몰라도 나는 너희 인간들에게는 별 감정이 없거든. 내가 지금 원하는 건 그저 나를 이 갑갑한 돌덩이 속에 가둔 녀석들에게 복수하는 것뿐이야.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이 봉인석을 파괴하지 않으면 안 돼. 또 군단을 상대할 만한 전력도 필요하고.
그래서 인간들을 당신의 노예로 삼으려는 거잖아요!
인간은 누구의 노예도 되지 않아요! 특히 차원종의 노예는 더더욱 안 될 거예요!
진정해. 물론 내게는 너희 인간들이 필요해. 하지만 모든 인간들이 필요한 건 아니지. 인류를 모두 내 손아귀에 넣는 건 지금 시점에서는 별 관심이 없거든. 그러니 최소한의 필요한 인간만을 내게 제공해줬으면 해.
단 한 명도 내줄 수는 없어요.
그게 구제할 도리가 없는 범죄자라고 해도?
그게 무슨 소리죠?
봉인석에 갇혀있는 동안 나도 잠만 잤던 건 아니야. 너희 인간들의 세계에 대해 학습을 했지. 그래서 잘 알고 있어. 너희 세계에는 아주 많은 숫자의 범죄자들이 있었어. 자신의 욕망을 절제하지 못하는 불안당들이 아주 바글바글하던데? 그런 구제할 도리가 없는 범죄자들을 내게 넘겨줘. 그러면 내가 그들을 데리고 차원종과 싸우겠어. 너희한테도 나쁜 이야기는 아닐 거야. 군단의 세력도 줄일 수 있고 너희 세계의 범죄자도 처리할 수 있는 거니까. 특히 힘을 가진 범죄자의 처리에는 너희도 골치를 썩히고 있잖아? 나한테 맡겨주면 그런 녀석들을 아주 유용하게 써주겠어. 두 개의 세계를 동시에 깨끗하게 만드는 거야. 아주 근사한 제안이잖아?
그런 제안은 받아들일 수 없어요.
나쁜 사람들을 심판할 수 있는 건 같은 사람뿐이에요. 차원종의 마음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어요!
너희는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지. 실제로 너희가 범죄자를 통제하는 게 아니니까. 하지만 너희의 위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어떨까? <laughs> 말했지? 나는 너희 인간들에 대해 학습했어. 너희들은 어째선지 이기적이고 독선적인 자를 자신들의 지도자로 추대하는 경향이 강하더군. 그런 지도자들은 내심 내 제안을 환영할 거야. 골치 아픈 범죄자들을 쉽게 처리할 수 있게 되는 셈이니까. 물론 드러내놓고 내 제안을 받아들이지는 못하겠지. 사람들의 이목 때문에 말이야. 하지만 밤의 어둠 속에서라면 이야기는 다르지. 그곳은 나의 영역이거든. 이제 나의 형상과 음성, 그리고 권능이 데이터화되어서 각국의 지도자들에게 전달될 거야. 그리고 그 영상을 시청한 지도자는 밤의 꿈속에서 나를 만나게 되겠지.
뭐라고요? 그건 불가능해요. 당신은 봉인된 상태라 봉인석 바깥의 세계에 직접적으로 간섭할 수 없을 텐데.
<laughs> 내게는 조력자가 있거든. 너희는 그 아이가 멀쩡한 줄 알고 있었나 본데 실은 그 아이도 차를 마셨어.
설마.
휘성이 형을 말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나의 성명이 너희 인간들의 지도자들에게 전달될 거야. 그리고 그들의 무의식 속에 내 모습이 각인되겠지. 그들이 잠에 드는 순간 내 계획은 완성될 거야. 기대하고 있으렴, 귀여운 인간들.
모니터에서 티어매트의 모습이 사라졌어.
누나, 이제 어쩌면 좋죠?
일단은 휘성이한테 가보자. 가서 걔를 막아야 해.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